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전도회가 마쳐질 때까지 사도행전에 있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회복해야 할 것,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회복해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육 절과 칠 절과 팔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함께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복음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복음을 가진 그리스도인과 교회가 힘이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세상에서 교회와 성도가 연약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복음에 대해 어떻게 이해하고 간직하고 있어야 합니까? 복음에 대한 성도의 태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복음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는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돌아보아야 할 문제입니다. 복음에 대한 태도와 이해를 명확히 함으로 성도와 교회가 가진 힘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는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사 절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스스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임을 자신하지 못하고 그 나라의 백성됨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됨을 자신하지 못한다면 항상 구원에 대해서 불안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잃어버리고 살아간다면 신앙조차 우리에게 힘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부활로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성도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성도의 모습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구원을 약속하셨으며 부활을 통해 하늘의 소망을 주었습니다. 그 약속과 하늘을 믿고 살아가는 백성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며 작은 것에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 땅이 잠시 있는 것임을 믿고 있기에 세상의 고난과 좌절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의 욕심의 유혹에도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성도란 하늘 아버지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는 백성입니다. 비록 아직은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약속을 바라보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복음을 통하여 능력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임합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성도에게 필요한 능력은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예수님과 같이 성도를 사랑하는 능력, 희생의 길 위에서 인내하는 능력, 용서할 수 없는 자들을 용서하는 능력은 성도의 능력이며 성령이 주시는 능력입니다. 성도가 가진 능력은 세상이 가진 능력과는 다른 능력입니다. 세상은 돈과 권력이 능력이며 존경과 인정받음을 위해 그리고 나의 만족을 위해 그 능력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성도가 가진 능력은 성령의 능력이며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며 사랑과 복음을 위해 그 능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칭찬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영혼을 구원하는 데 그 능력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 살면서 성령의 능력이 아닌 세상의 능력을 사모하고 그 능력을 갖기를 소망할 때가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은 사모하지 않으면 그 능력이 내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전도회가 중요한 이유는 내가 사모하기를 잃어버렸던 성령의 능력을 간절히 사모하는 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약속하셨습니다. 무릎 꿇고 성령의 능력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복음을 통해 재림의 소망을 회복해야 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워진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제자들은 구름에 가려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멍하게 보고 있었습니다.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은 하늘만 바라보는 성도들이 아닙니다. 재림을 준비하는 것이 재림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날이 언제일지, 그날이 어떻게 임할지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재림은 밤 도둑같이 임할 것이며 그 때와 시기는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재림을 준비하며 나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의 사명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두 가지 사명을 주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나의 삶에 충실한 사명입니다. 어머니는 어머니로서의 삶, 아버지는 아버지로서의 삶, 자녀는 자녀로서의 삶에 충실한 것입니다. 어머니는 자녀를 돌보는 사명을 다해야 하며 아버지는 한 가정을 책임지는 데 게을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사회에서, 교회에서 내가 맡은 책임을 성실히 최선을 다하는 것이 오늘 재림을 준비하는 나의 사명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사명은 복음의 전달자로서의 사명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생업에 누구보다 충성되었으나 복음에도 열심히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복음을 전할 책임을 가지고 있으며 그 일로 하늘의 상을 얻을 것입니다. 성도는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하늘만 바라보아서는 안 됩니다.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땅에서 내가 맡은 사명에 충실되게 살아가는 것이 재림을 소망하며 재림을 기다리며 재림을 준비하는 삶이라는 것을 결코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회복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능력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재림의 소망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복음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회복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루 십 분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 학생, 청년, 어린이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전도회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재림을 기다리는 백성으로서 소망을 회복하고 성령의 능력을 회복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회복하는 백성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